에 와서 우승해서 너무 기분 좋고요. 또 오늘 또 특히 마지막 라운드에 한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셔가지고 많이 응원해 주셔서 또 힘을 내서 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기분 좋고 그리고 올해 세 번째 우승인데 네, 올해 초반부터 정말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그래 주시니까 이렇게 좋은 성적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오늘 아침 컨디션 어땠어요? 피곤했을 텐데.
네, 좋았어요. 오늘 아침 컨디션.
<laughs> 좋은 꿈 꿨어요?
네, 아침도 꿈 별로 안 꿨어요. <laughs> 네.
<laughs> 그냥 푹 잤고. 아, 이번에 그동안 계속 추격을 했잖아요.
네.
언제, 아, 내가 이길 수 있을 거라는 그 자신감이 생긴 게 언제부터였어요?
그래서 오늘 그 칼로타 선수가 굉장히 실수를 안 하고 계속 13번 홀까지는 실수를 거의 안 하고 가서 기회가 안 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13번 홀, 14번 홀 연속 보기, 더블 보기 하면서 그 후부터는 이제 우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.
확신이 들었고.
네.
이제 앞으로 일정이 있다면 어떤 일정이 돼요?
다음 주에 미국에서 경기하고 그 다음에 저 일본에서 한 두 경기 정도 하고 그 다음 다시 미국으로 다시 와요.
디펜딩 챔피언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떤 전략이라든가 각오 있으세요?
그래서 그냥 저는 뭐 특별하게 전략이나 뭐 그런 건 없고요. 그냥 매주마다 열심히 하고 또 매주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을 즐기면서 하고 그리고 이번 주보다 다음 주를 더 행복하게 살고 그게 그냥 뭐 제 목표예요. 안녕하세요. 박인비 프로입니다. 올해 너무 좋은 일이 많았고 또 이번 주에 제가 텍사스에서 우승을 하게 되었는데요. 응원 정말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올해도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테니까 좋은 좋은 말씀 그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